안녕하세요. 만수르 오케이입니다. 저번 주에 조금 너무 자료를 빨리 뽑다 보니까 조금 정밀성에서 많이 떨어졌는데, 오늘은 하루 종일 응? 하루 종일 자동 뒤집어 갖고, 응? 1036회 필출코스 3끝, 5끝, 8끝, 9끝, 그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건 끝수에서 유력수로 보이는 숫자들 이게 적어놨어요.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특급 일수 이제 고정수로 가져가기 좋은 숫자 이렇게 4번, 10번, 16번, 27번 둘 중 하나는 11, 31하고 12, 42가 적혀 있습니다. 한 끝과 두 끝이 적혀 있고, 2월수는 현재 9, 14, 34를 보는데 그중에서 14나 34 중에 한 수가 2월수로 유력하다고 그렇게 결론이 났어요. 결론이 났고, 아무래도 지금 41, 42까지 나간 마당이니까 장기 미출수가 뭐가 유리할까요? 에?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저번 주에 피출코스에서 제가 14번하고 34번 그 가져가신 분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성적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 숫자 사실 그래요. 로또라는 게 숫자 두 개, 두 개, 세 개만 잘 잡아도 반자 돌리면 되니까 얼마든지 뭐 대박 날 수 있죠. 예? 그런 건 있는데, 어쨌든 1036회 어? 자료 만들어 갖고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안 나온 숫자에서 지금 많이 보려고, 그리고 옆으로 빠지는 숫자, 안 나온 숫자, 그런 숫자 범위 내에서 지금 숫자를 이렇게 지금 1036회 선정을 완료했습니다. 완료했고, 일단 자료가 장단점이 있어요. 제 자료는 잘 맞을 때는 무지하게 잘 맞아요. 응? 안 맞을 때는 좀 안 맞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 좀 해주시고, 필요하신 분들만 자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만수르 오케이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